내가 돈이 없고 내가 만나는 여자친구가 너무 예쁘고 막 돈까지 많아. 그러면은 내가 과연 만나도 되는 걸까? 너무 속보이는 거 아닐까? 너의 매력 포인트에 끌려가지고 그 여자가 너를 만나는 거야. 혼자서 꿀린다는 생각을 할 필요가 없다니까? 그리고 그런 여자를 만나는 것도 너의 복이야. 오빠 그러면 안 되지. 오빠가 우리 집의 가장이잖아. 싸네가 말이야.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여자들도 은근히 많은데, 근데 남자가 이런 심리가 있어. 가오상하게 여자친구에게 징징거릴 수 없다. 그니까. 그래서 남자들이 힘들어도 말을 못하잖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이런 여자랑 결혼을 해야 된다. 뭐가 있을까요? 라고 하는데, 이런 여자 일단은 무조건, 물론 처음에는 외모가 먹고 들어가는 게 있지. 외모 내 취향이어야지 결혼할 수 있잖아요. 근데 사실 외모가 전부가 아니라 나는 이런 여자들이 진짜 좋다고 생각해. 인생을 살다 보면 남자들도 힘들잖아. 같은 사람인데 여자만 힘들겠어? 남자들도 한 번씩 쓰러지고 싶을 때가 있고, 눈물 겁나 쏟고 싶을 때가 있고, 회사 그만두고 싶을 때가 있고, 아무것도 안 하고 때려치고 싶을 때가 있고 그랬는데, 괜히 그 남자라는 사명감이 있어. 남자들은 내가 그래도 남잔데 사나이가 말이야. 와이프보다 내가 덩치도 크고 남자기 때문에 내가 이 가장을 이끌어야 되는데 라는 그런 책임감을 알게 모르게 남자들은 기본적으로 갖고 있거든요. 그런 사명감 때문에 자기가 힘들어 죽겠는데도 힘들다는 말을 잘 못하고, 그리고 꾸역꾸역 다니다가 진짜 회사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우울증 오기도 하고 약간 그런 사람들도 있어. 그럴 때 옆에서 오빠 이따구로 할 거야? 오빠가 회사를 관두면은 어떡해? 우리 당장 먹고 살아야 되는데 아 시대 이러면서 막 바가지만 빡빡 긁는 게 아니라 정신적으로든 자본적으로든 뭐 힘이 되어줄 수 있는 여자? 가장의 무게를 덜어주는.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자본적으로 꼭 힘을 주지 않아도 사실 여자가 이것만 해줘도 남자들은 마음이 녹는 거잖아. 우리 오빠 많이 힘들지? 오빠 요새 얼굴빛이 되게 안 좋아 보이더라. 회사에서 진짜 힘들었나 보다. 그치? 오빠 항상 내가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 진짜 얼마나 힘들까. 사회생활하는 거 힘든 거 나도 다 알아. 항상 우리 가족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노력해줘서 고마워. 진짜 얼마나 스트레스 많이 받을까. 이렇게라도 말해주면은 힘들어 죽겠는데 만약에 와이프가 힘들지 이러면서 막 공감을 해줘. 그러면 갑자기 그것 때문에 이제 기운이 나는 거잖아. 내가 뭐 당장 때려치고 싶지만 때려칠 만한 여건은 안 돼. 그리고 내가 때려치고 나서 다른데 뭐 취직을 한다? 자신도 없고 지금 당장 계속 돈을 벌어야 되는데 와이프가 이렇게라도 말을 해준다. 자본적으로 힘은 안 주더라도 이렇게 정신적으로라도 이렇게 위로를 해준다라고 하면 그런 여자랑 결혼해야 돼. 진짜 마음을 공감해줄 수 있는 사람, 그리고 항상 고맙게 느끼는 사람. 이제는 무슨 결혼한 1, 2년차 세대같이 말하네. 아니 근데 그게 맞잖아요. 남자도 똑같이 힘들잖아. 아니면은 약간 이런 것도 있죠. 뭐 여자가 일도 하고 남자가 일도 하고, 이거 맞벌이 부부 요새 되게 많잖아요. 근데 맞벌이 부부다 보면은 한 번쯤은 진짜 남자가 너무 힘들대. 이 회사를 계속 다녀야 될지 모르겠대. 그러면은 한 번쯤은 오빠 관둬! 몇 개월 동안 쉬어!
괜찮아. 내가 일하고 있잖아. 오빠 이런 여자 어때? 이러면서 한 번쯤은 진짜 의지할 만한 구석이 있어주는 여자. 얼마나 멋있어. 사실상 그래서 얼굴도 얼굴인데 이제 나중에는 서로 이게 인생의 동반자 같은 동료로서 인생을 살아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서로 내가 힘이 되어주는 상대가 되기도 했다가 내가 힘을 받는 상대가 되기도 했다가, 뭔지 알죠? 이렇게 막 티키타카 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만나는 게 사실 가장 최고다. 이거는 비단 이런 여자를 만나야 된다가 아니라 여자들한테도 말해주고 싶어. 이런 남자를 만나야 된다. 같이 의지할 수 있는 그런 사람. 근데 생각보다 이런 가정들이 되게 많아요. 여자가 일방적으로 남자한테 의지하는 거. 여자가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나는 집안일만 할게 오빠 이렇게 하면서 이제 남자한테만 돈 벌어오라고 하는 그런 여자들. 그러다가 이제 남자가 나 너무 힘들어서 일을 못하겠다라고 하면은 오빠 그러면 안 되지. 오빠가 우리 집의 가장이잖아. 싸네가 말이야. 약간 이런 식으로 하는 여자들도 은근히 많은데 그런 여자가 아니면은 참 살아가기가 편하겠지. 한방미소 지었다잉. 그치? 근데 남자가 이런 심리가 있어. 가오상하게 여자친구에게 징징거릴 수 없다. 그니까. 그래서 남자들이 힘들어도 말을 못하잖아. 근데 그거를 먼저 이렇게 캐치해가지고 오빠 근데 요새 힘든 거 없어? 아니 없어 없어. 뭐 원래 인생은 힘든 거지. 에이 그래도 힘든 거 있을 텐데 말해봐. 내가 다 들어줄게. 원래 남자들은 이런 거 얘기 잘 안 하던데 힘든 거 있으면은 털어놓기도 해야지 마음이 편해지는 거야. 오빠 오늘 한번 시원하게 털어보자 라고 하면은 이제 또 시원하게 털 수 있잖아. 그러면은 옆에서 잘 들어주다가 진짜 많이 힘들었겠다 오빠. 왜 그걸 그동안 말 안 했어. 잘 들어줄 수 있었는데 오빠 진짜 너무 너무 수고했어. 내가 우리 오빠 덕분에 이렇게 살 수 있는 거잖아. 오빠 항상 내가 고맙게 생각하는 거 알지? 이렇게 말해주면 얼마나 이뻐. 아니면은 또 굳이 그렇게 말해봐라고 하지 않아도 얼굴만 봐도 약간 느껴지거든. 사람 힘든 게 사람이 표정이 막 안 좋아. 그러면은 그냥 말없이 딱 안아줘. 그러면은 남자가 이럴 수 있지. 어 뭐야 나 왜 안아줘? 오빠 요새 많이 힘들지? 그냥 내가 안아주고 싶었어. 이러면은 굳이 말로 안 해도 얼마나 위로가 돼. 이런 여자를 만나야 돼 사실. 굳이 말로 하지 않아도 딱 이렇게 알아봐주는 그런 여자. 자기양 사랑해 나 빨대 꼽을게. 아 근데 진짜 빨대 한 번씩은 꼽아도 돼. <laughs> 여자가 능력이 있으면은 빨대 한 번씩은 꼽아도 된다고 생각해. 그동안 너도 잘 열심히 살았다고 하면은 내가 몇 년 동안 열심히 일을 했는데 2개월 정도는 혹시 너에게 빨대 꼽아도 될까라고 했을 때 오케이! 자기야! 2개월 동안 놀아! 그렇게 스트레스 받으면 사람이 평생 죽을 때까지 일만 할 거야? 쉴 줄 알아야지. 놀아! 빨대 쪽쪽 빨아 꼽아. <laughs> 이렇게 해줄 수도 있는 그런 여자. 리제야, 송파 아파트 검색해보니까 존나 비싸네. 리제 부자네 라고 하는데 <laughs> 아니 그걸 또 왜 검색해봐. 송파구가 솔직히 아니 비싸지. 저렴하겠냐? 물론 우리 집이 자가긴 한데 제 집이 아니라 엄마 아빠 집이라서요. 송파 아파트 한 채 있었어. 혹시 내가 있는 게 아니라 엄마 아빠가 있다니까요. 예, 엄마 아빠 거예요. 저 사랑한다고요? 갑자기 왜 사랑 고백이야? 송파구 집값 아시죠? 알잖아. 약간 잠실 쪽 집값 뭐 다 알잖아. 갤러리아 팰리스, 레이크 팰리스, 트리지움 확실히 나는 못 갈 듯. 파크아비오, 푸르지오 이런 데도 못 갈 테고라고 하는데 파크아비오 보다는 우리 집이 더 비싸요. <laughs> 네, 여기까지. 파크아비오는 안 살거든요. 그리고 또 평수가 큰 평수예요. 같은 아파트끼리도요. 이게 작은 평수는 좀 가격대가 싸고 큰 평수로 갈수록 비싸지고 그런 거잖아요. 네, 저희는 큰 평수기 때문에요. 송파구 쪽이 좀 비싸긴 함. 작으면 이사가는 불편함은 없겠네. 저는 여기서 7살 때부터 살았어요. <laughs> 거의 내가 여기가 고향이지 뭐. 우리 자기는 아이를 몇 낳고 싶어요? <laughs> 갑자기 자기 박아버리는. 아, 근데 이건 있어요. 7살 때는 여기 집보다 조금 더 작은 평수에서 살았어. 근데 또 아빠가 뭐 열심히 일을 하시고 또 집안에 돈이 많아져가지고 훨씬 더 큰 평수로 이사하고 약간 그랬지. 뭔지 알지? 굳이 다른 데로 이사갈 필요성을 못 느끼겠는 거야. 여기가 너무 좋아서 인프라도 되게 잘 돼 있고 솔직히 돈만 있으면 살기 좋아요, 송파구가. <laughs> 맞잖아. 멀리 뭐 가지 않아도 뭐 바로 막 엄청 대형 쇼핑몰들도 다 있고 백화점도 있고 지하철도 너무 잘 돼 있고 뭐 빨대 꼽을게요 라고 하는데 개소리예요. 근데 나는 돈 많은 여자를 만나는 것도 조금 그렇더라. 아무리 바라는 게 없다고는 하지만 너무 속보이는 것 같아서 그냥 내 성격이 그래라고 하는데, 근데 그거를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아, 근데 사실 그런 사람들도 많잖아. 내가 조금 돈이 있어 만약에. 그러면은 여자건 남자건 괜히 이 사람이 돈 때문에 나를 좋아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 일부러 돈 없는 척 하기도 하고. 뭔지 알죠? 나 아무것도 모르는데 나 명품도 안 들고 다니고 나 보세밖에 안 입어. 나는 원래 떡볶이 즐겨 먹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다가 서민 코스프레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다 아이가. 근데 뭐 돈이 많은 여자를 만나는 게 사실 욕먹을 만한 거는 아니잖아요. 이게 돈도 어떻게 보면 매력 포인트 중 하나일 수도 있어. <laughs> 돈 많은 여자 얼마나 섹시해. 그리고 또 능력 있는 여자 만나고 싶어하는 것도, 야, 능력 있는 여자도 얼마나 섹시해. 남자가 얼마나 매력이 있으면 그렇게 돈도 많고 능력도 좋은 여자가 너를 만날 정도면 너도 뭔가 매력이 쩐다는 건데 너무 그거를 안 좋게 생각하지 마세요. 내가 돈이 없고 내가 만나는 여자친구가 너무 예쁘고 막 돈까지 많아. 그러면은 내가 과연 만나도 되는 걸까? 너무 속보이는 거 아닐까? 아, 물론 얘가 예쁘기도 하고 내가 돈이 많아가지고 사귀는 것도 있는데, 아니, 성격도 물론 마음에 들어. 근데 너무 안 좋게 생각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필요가 없어. 너의 매력 포인트에 끌려가지고 그 여자가 너를 만나는 거야. 혼자서 꿀린다는 생각을 할 필요가 없다니까? 그리고 그런 여자를 만나는 것도 너의 복이야. 그리고 그런 여자를 만나는 것도 너의 복이야. 맞잖아요. 그 여자들도 되게 평범한데 별거 없는데 솔직히 어마어마하게 이쁜 것도 아닌데 가끔씩 부자 남자 진짜 잘 만나가지고 막 사모님 대우 받으면서 막 시집 잘 갔다는 소리 막 겁나 듣고 여신 취급 받으면서 막 골프장이나 다니고 하고 싶은 거나 하고 필라테스 다니고 막 이러시는 언니분들도 계시잖아. 그런 사람들도 사실 자기 복인 거야. 그런 사람들도 사실 자기 복인 거야. 너무 그거를 속보인다고 할 필요는 없고, 내가 내 인생 그렇게 운이 좋아가지고 그런 사람 만나가지고 부자처럼 잘 살 수도 있는 거지. 그걸 갖다가 누가 뭐라고 해. 결국에는 우리 둘이 결혼하는 건데 뭐 지네들이 뭐 옆에서 뭐 해줄 거야? 우리가 결혼하는데 지네들이 뭐 보태줄 거야? 아니잖아. 그치?
사랑해 리제야. <laughs> 갑자기 아까부터 이렇게 사랑 고백을 하세요. 근데 저는 참고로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돈이 없어요. 저는 거지 깽깽이랍니다. 아시겠죠? 저는 아무것도 없어요. 저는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돈이 많으면은 나는 정신병 걸릴 것처럼 부담이 돼. 내가 없이 자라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 아, 근데 맞아, 그럴 수도 있지. 내가 워낙 좀 가난했고 흙수저였 라고 하면은 괜히 금수저를 만나면 안 될 것 같은 그런 기분 뭔지 알지?